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우리 유일한 에스테틱 원장님을 모셨는데 오늘 촬영하는 것도 뭐 여느 컨셉들이랑 좀 비슷합니다. 어떻게 초기에 시작을 하셔서 또 어떻게 성장을 해오셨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아, 나도 어떻게 이렇게 작은 샵에서 출-, 출발을 해서 또 큰 샵으로 성장을 시키고 또 사업을 어떤 목적으로 하여서 또 좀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 방향으로 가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그 과정을 한번 들어보시면 좀 좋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일단 원장님 소개부터 들으시고 우리가 차근차근 어떻게 성장을 해오셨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일한 에스테틱 원장 조수연입니다.
네, 아, 원장님을 제가 사실 이천이십 년에 저희 여기 사무실에서 이제 미팅을 한번 했는데 그때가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오천 명일 때였나요?
어,
어, 오천 명 이벤트를 할 때였어요. 지금은 이제 만 칠천 명이지만 오천 명 이벤트 때 당첨이 되셔서 여기 오셔서 우리 같이 이제 식사하시고 이렇게 했었는데 우리 박강우 이사의 거래처입니다. 그래서, 어, 컨설팅을 지난 삼 년간 또 받아왔고 제가 또 원장님 어떻게 성장해왔는지를 지켜봤기 때문에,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 특히 뭐 샵인샵을 고려하신다든지 아니면 작게 일 인 샵으로 하셔서 다인 샵으로 가실 분들에게는 원장님이 해오셨던 이 과정들이 들어보시는 것만으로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일단 스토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원장님께서 오픈을 하신 날짜가 이제 이천이십 년 구월입니다. 그리고 이제 샵인샵 처음 들어가셨을 때 어떤 환경으로 들어가셨어요?
어, 뷰티샵인 샵이었었고요. 어, 좀 원룸촌에 뒤에가 산 같은 걸로 막혀 있고 근처가 대단지가 막 들어서긴 했는데 실제적인 샵의 위치는 원룸촌이고 이 층이어서 노출이 많이 안 되는 곳이었고요. 그 방 두 개 중에 작은 방 하나를 제가 빌렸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이제 빌린 공간은 한 일 점 오 평, 이 평 그 정도로 들어갔었어요.
그때 당시에 월세가 얼마였죠?
삼십만 원이었어요.
네. 월세 삼십으로 시작을 하셨고 그때 당시 안에 들어갔던 장비, 집기류 다 합쳐서 얼마 쓰셨어요?
그때 보증금 제외하고 한 팔, 구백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실제 창업 자금이 그러면 토탈에서 천만 원 초반대였다, 그죠?
네네, 맞아요.
네, 지금 원래 이제 제 창업 세미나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인 샵을 샵인샵이 아닌 일반 로드샵으로 나가시게 되면 창업 비용이 이것보다는 몇 배가 더 높습니다. 근데 이제 샵인샵으로 원장님 처음 시작을 하셨고 사실 거기서 시작을 하셔서 여기까지 삼 년 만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좀 기적 같은 일이고, 또 원장님 계신 곳이 이제 창원이에요. 근데 창원이 우리 피부 미용업종으로 봤을 때 또 그렇게 활성화된 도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매출이 그렇게 높은 도시가 아닌데 거기서 해내신 것만으로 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들어봅니다. 근데 샵인샵에 그렇게 오래 계시지 않고 정말 빨리 탈출했단 말이에요.
네.
샵인샵에서 나오셔서 이동할 때 그때 당시 상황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어, 일단은 그래도 팔 년 정도 직원으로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기존 고객님들도 몇 분이 방문을 해주셨었고요. 지인분들도 많이 방문을 해줘서 매출은 초반에 그래도 엄청 빨리 올랐던 케이스였어요. 그리고 뷰티샵에 샵인샵으로 있다 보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이제 기존에 있던 샵의 원장님은 뭐 약이 없을 때는 하루에 십만 원도 사실 매출이 안 나올 때가 많았는데 저는 오시면 칠십만 원, 팔십만 원 티켓팅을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그런 것도 좀 있었었고요.
음,
그리고 저도 샵을 처음 오픈하는 건데 제 샵을 먼저 가지는 것보단 다른 분의 샵에 들어가 있는 거다 보니까 샵에 대한 소중함이나 이런 것들을 미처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서로 서로 처음 샵인샵, 샵인샵을 처음 두시고 처음 들어가다 보니까 트러블도 조금 생기고 여러 가지 또 좁다는 느낌도 좀 많이 들었어요.
음, 음,
기기를 더 드리기도 힘들고 그래서 한 이 개월하고 십 일 만에 일 인 샵으로 다시 나오게 된 거죠.
음. 지금 아마 샵인샵으로 들어가시려는 분들도 계실 테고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래도 샵인샵 계신 동안 아, 샵인샵 가실 분들이 이런 걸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뭐 좀 더 이렇게 계시면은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음, 음,
이건 사실 저희가 사전에 콘티에 말씀드린 게 없어서 지금 즉흥적으로 한번 질문 드려보는 건데 원장님 생각이 어떠세요?
네네. 어, 샵인샵 일단은 저도 약간 후회를 하는 게요. 뭐, 어, 좀 배려가 좀 제가 부족한 것도 있었어요, 사실은. 왜냐면 이 샵을 같이 공용으로 쓴다는 생각도 있었었고, 그때 당시 삼십만 원이라는 월세가 그 총 월세 반이었거든요.
음,
저도 이제 반을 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 반은 진짜 내 공간이다라고 생각을 은연중에 하게 됐었고, 어, 블로그 같은 것들 이제 체험단을 하게 되거나 지인이 써줬을 때도 촬영에 대한 제재를 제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 공간만 찍었어야 되는 건데 상담실을 찍거나 또는 뭐 데스크를 찍거나 이런 것들 또한 충분히 얘기를 해서 어디까지 촬영이 가능한지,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 건지, 또는 샵인샵이라는 명시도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뭐 비슷한 업종이면 좋긴 좋은데 이분의 소개로 일로 온다든지 뭐 우리의 고객이 일로 간다든지가 생각보다 많진 않았어요.
음, 아,
그래서 윈윈을 하자 하고 시작을 했는데 그게 잘 되지도 않았었고요. 또는 방음이 잘 안 되는 천장을 뚫어놓는 디자인 그런 인테리어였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동시에 두 고객을 받다 보니까 이 소음 같은 게 충돌을 조금 하게 되고 그런 걸로 인해서도 힘든 게 좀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서로 서로 배려를 조금 많이 하고 얘기를 조금 많이 해서 맞춰 나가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뭐 사실 원장님 중간에 인테리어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 오픈을 앞두신 분들은 진짜 반드시 제가 어디서 강의를 부산, 서울, 부산에서 강의를 하는데 인테리어에 관련된 주의사항 꼭 수업을 들으러 오셔야 됩니다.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이런 구조들, 구조가 조금만 잘못 빠져버리면 뭐 샵인샵뿐만 아니라 혼자 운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필요한 상태에 많이 놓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 우리 샵인샵에서 이제 나왔어요. 그래서 로드샵으로 가셨는데 그 로드샵 갈 때 컨디션이나 뭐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신다.
어, 네, 그 바로 근처로 갔어요. 이쪽 지정 고객님들이 이 개월이었긴 했지만 많이 티켓팅을 해놓으신 상태여서 바로 앞에 대단지 앞에 있는 큰 상가가 있었거든요.
음.
어, 종합 상가가 있고 옆에 오피스 상가가 있었는데 오피스 상가의 십오 층에 가 있었었고요.
음.
그리고 대단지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그 바로 앞에 있는 상가에서는 에스테틱이 제가 두 번째였어요.
음. 음.
그리고 어, 평수가 한 십삼 평, 십사 평이었고 베드 두 개가 들어가는 그냥 룸 한 개를 두고 어, 데스크 두고 탕비실 두고 이런 케이스였는데 천에 육십, 육십오만 원 이렇게.
음. 음. 정신.
근데 대신에 거기는 주차 이런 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관리비가 이십만 원이 나왔었어요.
음. 음. 이전할 당시에 그때 샵인샵에서 나오실 때 매출을 어느 정도 하시고 나오셨죠?
어, 평균 칠백 정도를 이 개월 반 동안 한 평균 칠백 정도를 하고 칠, 팔백 하고 나왔었던 것 같아요.
음. 나오실 때 인테리어 비용도 한 이천오백 정도를 지금 쓰셨잖아요.
네, 그랬어요. 네.
예, 투자를 그 정도 쓰셨고 지금 이전하시고 나서 매출 상승률은 어느 정도 됐었어요?
음. 어, 생각보다 좀 빨리 올랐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나오기 전 달에는 여러 가지 문제로 매출이 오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일 인 샵으로 이전을 하고 나서는 금방 천만 원이 넘었었고 혼자서 한 천사백까지도 몇 번까지는 올랐었었어요.
음. 음. 천사백. 직원을 구한 시점이 나와서 얼마 만에 구하셨어요?
직원은 어, 나와서 한 십 개월 됐을 때쯤 버티다 버티다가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룸 하나에 베드가 두 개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직원을 구하기가 너무 힘든 구조였어요.
음.
그래서 아, 도저히 나 혼자 칠, 내 혼자 할 수 있는 예약 상태가 아니다 해가지고 이전을 함과 이전 계약을 함과 동시에 직원을 이제 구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음. 음.
그때가 그래도 천 이상은 무조건 나왔었던, 네.
천 이상 나올 당시에. 지금 두 분에서 그때 나와서 하실 때 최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었어요?
이천은 넘었던 것 같아요.
이천 넘.
이천 초중반까지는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삼 인 샵이잖아요, 그죠?
네.
네, 지금 이제 원장님께서 이 인 샵으로 이천만 원 이상을 유지하시는 상태에서 이제 지금 삼 인 샵이 되셔서 실제로 매출이 이제 또 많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좀 강단 있게 이렇게 성장하시기가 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혼자서 몸이 힘들어도 직원 안 구하고 그냥 나 혼자 알차게 할 수 있다, 이 개념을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신데 직원을 써보면 아무튼 참 머리 아픈 일들이 많아요.
네.
사실은 직원 쓰시는 원장님들 아시겠지만 또 반대로 직원의 입장을 들어보면 또 원장님하고의 문제가 있긴 한데 사업주로서 직원 썼을 때 좀 힘든 것들 몇 가지 말씀해 주신다면.
어, 일단은 꼭 필요해서 고용을 했고요. 힘든 것들은 아무래도 제가 일 인 샵이었을 때는 이미 혼자서 예약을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바쁜 상태에서 뽑은 상태이기 때문에 교육을 할 시간이 없었어요, 사실.
음, 음, 음,
그러니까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오픈하고 예약을 받는데 그 중간에 짬을 내서라도 이 친구를 교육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었고 퇴근하고 교육해주는 것도 한계가 있었고 근데 저는 열정 있는 직원을 뽑아서 퇴근하고도 교육해달라 했지만 제가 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잘 못했던 것도 조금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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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무래도 일 인 샵일 때 티켓팅을 하셨던 분들은 저를 보고 티켓팅을 하신 건데 직원의 손이 또 거치게 되면 어, 불만을 표현하신 분은 많진 않으셨는데 신경이 많이 쓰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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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직원들 쓰시게 되면 뭐 또 뭐 급여 부분이나 이런 쪽에서 또 세무회계 쪽도 신경을 쓰셔야 되고 하는데 이건 직접 하세요? 아니면 어디 외부에 맡기세요?
초반에는 직접 하다가 지금 직원이 세 명, 두 명, 세 명 늘 때부터는 어, 맡기고 있습니다.
네. 음. 맞아.
훨씬 깔끔해요.
맞아요. 다인샵 하시는 분들 아직도 직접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던데 저는 무조건 그 생각입니다. 사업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사람이 무조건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에게 자꾸 맡기는 버릇을 좀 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창원을 봐- 봤을 때 우리가 전국적으로도 그렇게 에스테틱으로 이제 매출이 높은 곳은 아니란 말이죠. 근데 여기서 정말 이렇게 잘 해내신 거 보면 뭔가 특별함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프로그램을 하셨는지가 사실 시청자분들 되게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어떤 게 주 메인이었고 거기에 대한 프로그램 설명 좀 해주세요.
음. 아, 사실 저는 그 웨딩 케어랑 그러니까 윤곽 관리, 문제성 피부 관리, 이제 웨딩 케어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웨딩 쪽으로 초반에 입소문이 좀 많이 나서 매출이 진짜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 이유가 일단은 그 전에 경력도 좀 있었겠지만 웨딩 all care라고 하는 저- 저희가 제가 프로그램을 만든 건데요. 딱 웨딩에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이제 관리를 조금 하는 풀세트 관리가 있고 또는 커스텀 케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내가 팔뚝살은 별로 없는데 round shoulder나 뭐 승모근만 고민이다 하면은 기존 관리에 필요한 케어만 추가해서 회원가랑 비회원가 훨씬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같은 웨딩, 웨딩 관리를 받는 건데 조금 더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내 효과는 좋게 하다 보니까 소개 소개로 이렇게 많이 오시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웨딩 쪽으로 많이.
음. 지금 원장님 이제 말씀하신 이 프로그램이 뭐냐면 기본을 두고 거기에 이제 사이드로 뭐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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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바구니 담는 형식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을 하시는 원장님들이 되게 많으신데 원장님들 어, 뭐가 고충이 있냐면 소비자들이 생각보다 그 추가된 금액이랑 이런 것에 대해서 이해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만약 이런 프로그램을 하시려면 원장님 좀 잘 아시는 상황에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고객이 질문했을 때 그걸 좀 쳐내기도 힘들고 고객은 단순히 봤을 때 자꾸 뭐가 추가되네 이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혹시 저항은 따로 없으셨어요?
아. 어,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그 비회원가랑 회원가를 아예 나눠서 표를 만들어 놨어요.
네. 음,
그래서 뭐 압출 같은 경우에도 추가를 했을 때 압출 오만 원, 회원가는 이만 원. 근데 이건 서비스로 좀 많이 해드리는 추세고 팔 관리도 뭐 사만 원인데 삼만 원, 이만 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알아서 고객님께 맞춰서 진행을 할 거다.
음, 음, 음,
그래도 딴 샵보다 가성비가 있다라고 세팅을 해놓기 때문에 오늘 얼마 차감됐나요?
음,
라고 물어보는 분이 거의 없으세요.
음.
그냥 믿고 맡기시는.
그렇죠. 사실 기술 좀 되고 뭔가 임상이 나오면 돈의 문제는 아니에요. 원래 에스테틱을 찾는 분들이 일단 에스테틱 문턱을 넘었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돈이 있다는 증거고, 예, 거기에 대한 상응하는 어떤 결과만 나오면 뭐 전혀 문제가 없죠. 일단 프로그램은 사실 다음번에 원장님하고 우리가 재촬영할 기회가 있으면 그 자세한 프로그램 만드는 법 이런 것들은 따로 한 번 더 촬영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성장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는 이게 맛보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간에 원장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제가 여기 좀 띄워드릴 테니까 팔로우 해두시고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보시는 것도 좀 참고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고 자, 이제 마케팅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쨌든 성장하는 과정에 마케팅을 안 할 수는 없을 거잖아요. 근데 원장님들 제일 힘들어하시는 게 마케팅이거든요. 원장님께 자세한 걸 여쭤보기 전에 마케팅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어, 저는 사실 내실을 다져야 마케팅도 빛을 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보통은 구십 퍼센트 <laughs> 네, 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마케팅이 그거죠. 맞습니다. 이게 마케팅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샵들이 기술이 좋아도 결국엔 이렇게 주변에 마케팅 잘하는 샵에서 죽어버리는 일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러면 마케팅을 해보신 것들 한번 쫙 다 말씀해 보실래요?
어, 체험단도 했었고, 이제 광고 회사를 낀 후에, 어, 뭐, 인스타그램 좋아요 같은 것도 조금 해봤었고요.
네.
음, 배너 같은 것도 기본적인 건 했었었는데, 이것저것 다 해본 것 같긴 해요.
음.
전단지 빼고는.
뭐가 제일 효과적이었어요?
어, 저는 일단 네이버 플레이스 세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 두 번째로 인스타그램, 네, 피드 이런 거에서 전문성을 조금 띄게끔 하고요.
음. 네. 네. 음.
후기 같은 것들, 임상 사진을 엄청나게 많이 모아요, 저는.
음.
어, 그래서 세팅을 좀 해놓고 하게 되면은 유입도 많이 되는데, 오셨을 때 티켓팅까지 가기도 쉬워요.
음.
임상 사진이 많으면. 그래서 그런 식으로 피드 세팅 같은 거, 인스타 피드.
그러면 네이버 플레이스에 원장님 샵을 검색했을 때 블로그 후기랑 방문자 리뷰가 몇 개 정도 있는지 지금 알고 계세요?
저 영수증 리뷰는 사실 제가 따로 부탁을 최근 들어서 하기 시작해서 백 개 조금 넘었고요.
네.
음. 블로그는 저희가 쓰는 것도 같이 해당이 되다 보니까 백오십 개가 넘었어요.
오십 개 정도. 지금 이제 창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도시에 해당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의 리뷰 백 개, 방문자 리뷰 한 팔십 개 정도 선이면은 보통은 평, 평균 매출 다 넘어갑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다른 영상 보시거나 인스타 라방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리뷰가 이백 개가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평균 매출 이하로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 마케팅 수업을 제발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실제로 필드에 계신 분들이 다 이 네이버 플레이스에 작업을 하시는 것들의 효과에 대해서 다들 인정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실제 광고회사도 맡겼다 하셨는데 광고회사는 어떤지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어, 저는 소개로 같이 그때 했던 다른 원장님 소개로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편했던 거는 체험단을 구하는 게 정말 쉬웠어요.
음,
계속 계속 구해주시니까 그냥 예약만 도와드리면 되는 부분, 그리고 인스타그램 뭐 좋아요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높여주셨는데요.
음, 음,
사실 제 남편이랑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나가는 금액에 비해서는 마케팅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이번 연도까지만 하고 이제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음, 음. 네, 저는 대행사 절대 반대주의를 벌써 이천십칠 년부터 강조해 오고 있습니다. 이게 광고 대행사를 쓰시면 결국 나중엔 다 후회를 하시더라고요. 직접 하시는 방법 중에서 이제 완전 직접적으로 내가 쓰는 방법도 있지만 원장님처럼 직접 쓰면서 간접적으로 체험단을 쓰는 이런 방식들이 있습니다. 직간접적인 방법들을 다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샵이 정말 이 삼 년 만에 저희가 봤을 때는 상-, 사실 말도 안 되는 성장을 하신 케이스가 맞아서 또 이렇게 저희가 출연 요청을 드렸는데, 우리 원장님이 성장하시는 과정에서 또 도움을 준 우리 사람도 한 명 있잖아요.
네.
그럼 같이 한번 불러 드려볼까요? <laughs> 네, 우리 박이사 한번 잠깐 불러볼게요.
네.
제 채널에서 우리 박이사 참 자주 등장을 했는데 가만 보면 박이사가 성장시킨 샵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뭐 이미 출연에 다 제 채널에 출연했던 원장님 정말 많으시고 심지어 또 제 거래처 원장님도 박이사의 도움을 받으셨던 분 사례가 있는데 우리 박이사 이제 자주 등장하지만 그래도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상태 화장품 박광우 이사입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박이사한테 한번 원장님께 여쭤보지 말고 이게 박이사 자기 입으로 말하기 참 낯간지러울 수도 있지만 우리 본인의 입장으로 한번 들어봅시다. 창원이라는 지역의 에스테틱 분위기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솔직히 보면 이제 저도 지금 창원을 한 십 년째 하고 있는데 뭐 부산이랑 차이가 엄청 사실 많이 나요. 그러니까 유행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뒤처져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좀 유행을 빨리 따라가면 약간 좀, 좀 빨리 성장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무래도 대체적으로 좀 유행이 좀, 어, 뒤처진다고 봅니다.
우리 유일한 원장님이 일 점 오 평 샵인샵 때부터 관리를 시작을 하셨는데 그 뭐 성장 과정에서 참 많은 도움도 주셨고 또 보는 시각이 있었을 때는 뭐를 제일 포커스를 맞춰서 집중적인 마케팅을 도와주셨어요?
근데 사실 제일 처음에 원장님께서 오픈하셨을 때 샵인샵으로 너무 사실 작게 하셔가지고 저한테 조언을 많이 제가 해드리고 했는데 그때 이제 사실 저는 툭툭 던진 말들이 있어요. 말들이 있는데 그때 그걸 다 실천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때 제가 느꼈던 게, 아, 이 원장님은 나중에 진짜 엄청 성장을 하시겠다 했는데 지금, 어, 체인 사업도 지금 준비하신다고 하니까 진짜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그 박이사가 툭툭 던진 것들 중에 실제로 도움 좀 받았던 툭툭 던진 것 중에 뭐 있을까요?
저 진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어, 저랑 똑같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어요.
<laughs> 아, 뭔지 한번 맞는지 봅시다.
예.
아니, 뭐, 뭐, 아니, 첫 방, 아, 첫, 첫 만남 때 얘기를 해주셨던 게 진짜 크게 엄청 아직까지 기억이 나는 게, 어, 약간 쉽게 말하면 상업적으로 하지 말라는 느낌의 약간 꼭 필요한 관리가 아닌 관리를 권하지 않고 약간 진짜 고객님께 필요한 관리를 권하다 보면 진심은 이제 통하기 때문에 진짜 진실된 단골 팬이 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셨었거든요.
뭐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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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아직까지도 제가 진짜 많이 얘기를 하고 다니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음. 음.
또 음, 보통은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영업사원분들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제가 진짜로 칭찬을 많이 하고 다니거든요. 그 이유가 어, 견제를 하시는 영업사원분들도 좀 계시고 우리 것만 좀 써달라라든지.
음.
근데 쌍대 이제 이사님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음.
그래서 진짜 부담 없이 부탁드릴 수 있고 여쭤볼 수 있고 조언을 구할 수 있고 디자인 같은 것들도 조금 이미지 배너 같은 것들도 귀찮아하는 기색 하나도 없이 하시니까 너무 마음 편하게 부탁을 하면서 초반에 브랜딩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시스템이 잘 생각보다 잘 되어 있죠. 저희 회사가 뭐 디자인 요청이라든지 뭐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박 이사 툭툭 던진 것 중에 원장님 말씀 안 하신 게 있다면?
아, 좋아요.
사실 저는 똑같이 이야기하실 줄 알았는데 예전에 처음에 <laughs> 오픈하셨을 때 그때 피오피를 어디다가 붙였으면 좋겠냐고 그때
아, 맞아.
음.
어 여-, 여쭤보셨는데 그때 이제 샵도 작고 하다 보니까 제가 사실 좀 우스갯소리로 천장에 붙이는 것도 괜찮을 것
아.
음.
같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왜 그렇게 말씀드렸냐면 저도 예전에 이제 알바를 할 때 그 고깃집에서 알바를 할 때인데 그때 이제 사장님께서 전단지랑 한 에이투 사이즈 포스터를 저한테 주시면서 전단지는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포스터는 붙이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음.
보통 보니까 벽이라든지 그 전봇대 이런 데 많이 붙여두셨던데 저는 약간 다르게 생각하고 땅 바닥에 붙였어요.
음.
음.
땅 바닥에 이제 레드카펫처럼 밟고 오시라고 그렇게 붙여놨는데 그 홍보 효과가 엄청 컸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홍보는 그때 제가 느꼈던 게 홍보는 정답이었구나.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원장님한테도 좀 웃, 웃을 수 있, 있지만은 천장에 붙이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했는데 삼, 사 일 뒤에 연락이 오셨어요. 어, 그 붙이고 한 개 팔았어요. 이렇게 해서 어, 제품 팔았, 예.
어, 제품을 <laughs> 나가셨어.
이 부분은 박 이사가 정말 수년 전에 우리끼리 회의할 때도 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제 거래처에 그걸 제안을 해서 천장에 붙였던 적이 실제로 있습니다. 참 오래전 이야기지만 이게 고객들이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위치에 뭔가가 붙어 있으니까 눈이 계속 가는 거예요.
맞아요. 음.
실제로 제 거래처에서 그 판매가 나와서 원장님께서 되게 같이 웃으면서 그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케팅은 사실 진짜 정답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박 이사가 판단했던 건 샵이 너무 작으니까 눈이 더 한 번이라도 가기 위한 전략, 그런 소소한 전략들을 저희 영업사원들이 방문을 해서 보고 이게 제안을 좀 많이 드리고 있다는 거.
음.
자, 그리고 이제 거의 이제 영상의 막바지인데 원장님이 어쨌든 지금 삼 인 샵으로 샵을 하시다가 생각하시는 방향이 이제 정해졌잖아요.
네.
그 앞으로의 향후 목표랑 갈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 일단은 첫 번째 목표는 아카데미였는데 그건 지금 잘 진행하고 있어서 추후에는 유일한 에스테틱이라는 이름으로 전국적으로 지점을 조금 많이 내고 싶어요.
음. 체인점을 하시는 게 이제 목표인 거죠.
네.
뭐 최근에 보니까 이렇게 뭐 세미나 같은 것도 진행을 하시고 하셨던데 그 간략하게 그것도 좀 설명해 주신다면.
네. 일단 저도 초반에 이제 이사님께도 그렇고 주변 원장님들한테도 도움을 진짜 많이 받고 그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지 않고 성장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조금 주고 싶다 해서 최근에 무료 세미나로 저희 샵에서 두 번 정도 진행을 했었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모르는 분들이 조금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모르는 상태에서 막막하지만 바로 수강을 듣기에는 그 큰 돈이 좀 부담스럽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궁금하고 이런 분들은 전 사실 알려드리는 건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저한테 아마 아까 인스타 아이디 나갔으니까 디엠으로 물어보셔도 저는 답 시간 될 때 다 해드릴 수 있고요.
음. 음. 네. 네. 음.
좀 여러모로 도움을 조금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무료로 돈 한 푼도 안 받고 세미나를 진행했었습니다.
음. 음. 네, 어, 사실 좀 어느 정도 돈을 벌어 보신 분들이 항상 생각하시는 그런 거거든요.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 내가 참 아무것도 아닌 것 한마디 던진 것들에 의해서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시는 케이스 정말 많이 보고 저희도 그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좀 원장님이나 우리 박이사 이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거 좀 적극적으로 받으시는 거 중요하다 생각하고, 이제 사업이 커지면서 방향이 뭐 가맹 사업도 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우리 박 이사의 손을 잡고 함께 가실 거잖아요, 그죠?
네.
예, 우리 박 이사 앞으로 이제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건데, 그 원장님이 만약에 가맹 사업을 하시거나 뭐 앞으로 교육 쪽으로 가시거나 그렇게 한다면 담당자로서 좀 이렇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 <laughs> 뭘 조언을 한번 하겠어요?
아, 사실 그 워낙 잘하셔가지고 제가 좀 뭐 알려드릴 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그때 한번 고민이 있으신 걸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근데 사실 저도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렸고 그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예, 좀 예, 도움이 되는 게
어, 많이 됐습니다. 음.
이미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예.
솔루션을 드렸네요.
네, 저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원장님 모셔가지고 우리 짧은 시간 이렇게 인터뷰를 해봤지만 이제 이 인터뷰가 저는 시작이라고 봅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었고 원장님 피드 인스타 가셔가지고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도 보시고 또 자세한 여태까지 스토리들은 또 박 이사한테 여기 연락처 하나 남겨드릴게요. 박 이사한테도 연락하셔서 아 유일한 샵 그 세세하게 어떤 식으로 해왔는지 그런 정보 좀 노출해도 되나요?
어, 완전 좋습니다.
아, 네네. <laughs> 그렇게 좀 해주시기로 했으니까 한번 여쭤보시고 담당자나 원장님들 또 때론 제 채널을 통해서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합니다. 사실 지금 이제 원장님도 우리 박 이사가 어쨌든 메인 거래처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메인은 뭐냐면 한 샵에서 저희 회사 제품을 오십 퍼센트 이상을 활용하시고 나머지 이제 삼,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다른 회사 여러 군데 쪼개서 거래를 하시면 저희가 메인이 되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저희가 드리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인 거래처라는 그 개념이 그런 개념이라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 우리 영상 보시는 원장님들 박 이사가 메인 거래처가 아니시라면 앞으로 메인으로 거래할 수 있게 좀 더 비중을 많이 줘주시면 좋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원장님 같은 좀 잘 되신 분들 저희가 초청을 해서 많이 인터뷰를 딸 겁니다. 또 주변에 제 영상을 보시다가 주변에 잘 되시는 원장님 있으면 저한테 소개도 좀 시켜주시고 해서 좀 이 산업이 좀 더 발전될 수 있기를 다 희망하는 우리 예, 사람들이고 원장님께서도 그 역할을 좀 앞으로 충분히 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간략하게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 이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목표가 진행되는 가운데 제가 어느 정도 성장을 했다 싶으시면 초대를 또 한번 할게요. 그때 오셔서 노하우를 그때는 좀 자세하게 풀어주시는 걸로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